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자 채널 편집자입니다. 오늘은
엔드게임 스포 딴딴딴딴
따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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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짠.
민, 더 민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에, 민트 먹자.
모두 하나 된 운명.
아, 민트 먹자. 아야, 흔들지 마.
민트 맛없는데요. 민트 맛없는데요. 맛없는데요.
너무 이빨이 시립니다. 이제 그만 먹을래요.
진짜로 먹으시라고요.
저 세 개 먹었습니다. 이제
아, 맛없게 생겼어.
민트 먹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 빌려주시죠.
하지 마시죠.
아, 아 잠깐이었습니다.
아, 싫어.
아니, 아무지도 않을게.
아, 싫어.
나도 민트 좀 만들자.
무슨 민트를 내. 저기요? 그게 민트입니까?
<laughs> 티엔티 민트.
티엔티 민트가 어딨어?
어?
방송 중이야?
마크에는 마크다.
방송 중이야 이거?
어.
자, 여기에 초콜릿 세 개를 꽂아주세요.
초콜릿 맞아? 터져서 죽을 것 같은데, 초콜릿이면.
<laughs> 괜찮아, 갑돌님이 만든 초콜릿보단 안 터져.
아니, 이게 뭔 민트야, 이씨. 이럴 줄 알았어. 한 입!
아니, 아무지도 않을게.
아, 싫어. 한 입 먹었다! 야, 거인이 한 입 먹었네.
아. <laughs>
어디요?
에, 민트 먹자.
아, 더 크게 먹으셔야죠.
아이, 그만해, 그만하세요.
아! 민트 먹자. 민트
아, 티.
조용히 해라.
먹자.
네.
민트 먹자.
저작권 침해하자.
민트 먹자. 민트. 아, 아, 이실 있다. 이실이요. 아, 아, 야!
저작권 침해 숨결.
아, 저작권 침해 뭔데? 아, 아, 으아!
저작권 침해 숨결.
죽을 뻔했네, 씨.
아니야, 끝났다!
아, 씨.
그럼 우리 버전을 깔아라, 닌겐.
더 민트. 더 민트, 더 민트, 더 민트, 더 민트, 더 민트.
박간우 씨가 좋아하는 노래, 에.
음, 음.
얘 이런 족같은.
저작권 침해.
살려줘. 와, 이 시려 죽겠네. 민트 많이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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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음, 음,
야, 데스노트 틀어. 데... 아, 욕하면 안 되죠. <laughs> 욕하면 안 되죠. <laughs> 욕하면 안 되죠. <laughs>
뭐, 민트 먹자.
써. <laughs> 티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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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때려! 때려!
민트 먹자. 이빨 시리다.
이빨 더 시리게 하시죠.
음, 음, 음.
Shut up!